안녕하세요. 다퍼주는남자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키워드를 디테일하게 분석하고 좀 더 유용하게 찾을 수 있는 사이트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블랙키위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현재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예전부터 저는 블랙키위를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많이 사용했던 사이트인데 유료 전환 때문에 사용을 안 하다가 최근부터 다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빠르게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키워드 검색창이 있죠. 이곳에 그냥 키워드 넣어주면 됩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무선 선풍기로 한번 해볼까요? 선풍기 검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검색을 하면 다른 사이트에 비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옵니다. 여기 보면 키워드 최초 등장일이 있지 않습니까? 요게 2016년도니까 벌써 7년 전에 생긴 키워드죠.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미 이 키워드를 적고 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이렇게 최초 등장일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이슈 키워드를 찾아낼 때는 굉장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예를 들어서 50, 50, 아란 이렇게 해볼게요. 이게 뭐냐면 요즘 빌보드에 들어가지고 굉장히 핫한 가수입니다. 거기에 아란이라는 보컬이 있어요. 그걸 검색하면 최근 거니까 키워드 최초 등장일이 최근으로 나오겠죠. 자, 보시면 2022년 11월 달에 이 키워드가 최초로 나왔습니다. 이 말은 뭐냐? 50-50가 데뷔일이 2022년 11월이요. 그때부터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한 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최초 등장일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검색을 했는데 최초 등장일이 가장 최근으로 나왔다면 그 키워드는 적은 사람 많이 없겠죠. 여기 보시면 됩니다. 월간 검색량을 보면 지금 현재 PC와 모바일 8840건이 나오고요. 그리고 좋은 게 뭐냐, 다음 달 것까지 예상을 해줍니다. 다음 달에 221%니까 약 2배 이상을 검색을 하게 될 거고, 그리고 조회수도 10,000건이 넘어갈 거다라는 걸 보여주죠. 예상이니까 정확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그만큼 올라간다는 건 현재 핫한 키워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슈 찾을 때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두 개만 참고하더라도 굉장히 편하게 키워드를 찾아낼 수 있겠죠. 옆에 보면 월간 콘텐츠 발행량이라고 해서 요까지 뜨죠. 현재 view에 260건, 카페 39건, 그리고 블로그에 220건의 글이 작성되고 있다. 한 달에 220건이니까 하루로 따지면 3, 7에 21, 7건 정도네요. 핫한 그룹인데 이 정도 글이 적고 있다는 건 이 키워드는 아직까지 많이 알려진 키워드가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여기 보면 키워드 등급이라고 있어요. 이게 지금 B라고 나오잖아요. 이건 블랙키위 자체 내에서 주는 등급인데 이게 네이버 검색량과 콘텐츠 발행량, 섹션 순위 배치, 검색량 상승, 하락, 그리고 포화지수, 월별 검색 비율을 모두 사용해서 이 키워드의 가치를 매겨주는 겁니다. B면 나쁜 게 아니겠죠. 이 키워드 등급은 D-부터 S 플러스까지 있어요. 근데 B다. 뭐 나쁘지 않죠. 그리고 이 키워드가 B에만 멈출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성장할 거기 때문에 키워드 등급은 계속 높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성인 키워드 여부까지 알려주죠. 비성인 키워드니까 안심하고 적으시면 됩니다.
성의 키워드 같은 경우는 조심해야 될 게 한 번씩 있죠. 그런 것 같은 경우 성의 키워드로 떴다 하면 이 키워드가 왜 성의 키워드지 한번 찾아보고 작성은 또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밑에 내려가면 자, 검색 트렌드 있죠. 여기 보면 지금 현재 이렇게 쭉 상승 중입니다. 이제 알려졌다는 거예요. 데뷔는 요때 했지만 그동안 계속 안 알려졌다가 갑자기 빌보드 들어가고 나서부터 쭉 상승하고 있어요. 50-50 아란 키워드가 이런 거지 50-50는 훨씬 심하겠죠. 완전 막 수직 상승을 할 거예요. 50-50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키워드 비교 있죠. 이걸 눌러주시고 여기에 50-50 적용하면 50-50 아란은 이렇게 거의 직선으로 쭉 가는데 50-50는 난리 났죠. 이 두 가지 키워드를 비교했을 때 월등히 지금 현재 많아요. 하지만 50-50는 우리가 적기는 이미 포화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핫한 그룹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그 멤버를 적든 아니면 여기에 관련돼 가지고 나오는 다른 연관 키워드를 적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월별 검색 비율이 또 나옵니다. 지금 1월, 2월, 3월, 4월, 5월 달에 막 수직 상승했어요. 6월 달에는 더 많이 오겠죠. 여기 보면 11월도 있고 12월도 있죠. 이거는 작년이에요. 올해로 쭉 넘어가고 올해 11월 되면 여기 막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이게 또. 그리고 요일별 검색 비율. 이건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식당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요일별 검색 비율도 꽤나 중요한 수치가 될 수 있어요. 화요일날 해당 그 맛집 키워드를 많이 사용한다 하면 화요일날에 사람들이 뭐 시간이 많이 돼서 찾아볼 수도 있고 아니면 술 생각이 이제 좀 나서 찾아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요일별 검색 비율도 많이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부산 경남 지역에 보면 탑마트라고 있어요. 탑마트가 수목 돌풍이라고 해서 수요일, 목요일만 하는 그런 할인 행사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검색 비율이 떨어지는 요일에 뭔가 조금 사람들의 시선을 끌 수 있는 신박한 이벤트 같은 거를 준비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마케팅을 하시는데 사용하시면 좋은 그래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PC 섹션 순위랑 모바일 섹션 순위가 있는데 여기 뭐 아란 인물 정보가 제일 먼저 뜨죠. 당연한 거죠. 이거는 결과가 아란으로 우리가 검색을 했으니까요. 근데 이건 만약에 아까처럼 무선 선풍기로 하면 섹션 배치 순위가 달라지죠. 파워링크가 먼저 옵니다. 1번에 오고 네이버 쇼핑, 그 다음 내돈내산 리뷰, 무선 선풍기 관련된 인기 주제 둘러보기, 무선 선풍기 인기 이런 식으로 뜨는데 요거는 다 그거죠. 에어서치 이런 식으로 뜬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모바일에는 브랜드 광고가 1위고 파워링크 쇼핑. 그러면 4위부터 블로그가 노출된다고 보면 되겠죠. 상업 키워드는 어쩔 수 없어요. 대부분 파워링크는 다 하고 있기 때문에 파워링크나 네이버 쇼핑이 1, 2위를 차지한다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아까처럼 이슈 키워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당연히 안 붙죠. 이런 것들이. 1번에 만약에 오면은 가장 좋은 거예요. 1번에 오면 사람들이 검색하자마자 바로 블로그가 뜨기 때문에 블로그로 들어올 확률이 높아지죠, 당연히. 그럼 월별 검색량, 여기서 나오는 조회수들이 온전히 블로그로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섹션 순위도 좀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상업 키워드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안 봐요. 근데 이슈 키워드는 봅니다. 1위에 뜨는 건지 2위에 뜨는 건지 이런 거. 그렇게 좀 떠줘야 조회수를 많이 받아볼 수 있죠. 조회수가 뭐 3,000건인데 검색을 했더니 이 섹션 순위가 1위다 이러면 꽤 괜찮은 조회수를 받아볼 수 있어요. 근데 월간 검색량이 3만 건인데 섹션 순위가 4위다 이러면 그 3만 건이라 하더라도 네 번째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첫 번째 떴던 3,000개의 조회수를 가진 그 키워드보다 조회수가 더 적을 수 있어요. 실제로 블로그에 들어오는 조회수가. 그래서 그런 것도 생각 잘하고 찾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연령별 검색 비율이랑 성별 검색, 그리고 이슈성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정보성인지 상업성인지 이걸 비율을 보여주죠. 이런 거는 상업 키워드를 검색해 가지고 내가 직접 마케팅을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 제품 키워드 같은 경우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30대가 많이 본다, 40대가 많이 본다 이런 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떤 연령층에 내가 포커스를 맞춰야겠다라는 게 답이 나오잖아요, 바로. 그리고 성별 같은 경우도 남자가 많이 보는지 여자가 많이 보는지. 남자가 많이 보는 것 같은 경우는 일단 남자들이 많이 보는 거기 때문에 남자들에게 맞추면 되고요. 여자들이 많이 보는 거에는 당연히 여자 쪽에 맞추면 되겠죠. 근데 그런 경우도 있어요. 남자 화장품인데 여자가 많이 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남자 향수인데 여자가 많이 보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건 뭐냐? 선물을 하기 위한 거죠, 선물. 여자들이 남자한테 선물하기 위해서 많이 본다는 겁니다. 남자 화장품일지라도 검색 성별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조금 포커스를 맞추면 되죠. 남자한테 선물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이런 포커스를 좀 맞춰주면 되잖아요. 그런 마케팅이 가능하게끔 해주는 지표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이슈성 같은 경우는 지금 무선 선풍기 같은 경우는 이슈성이 없죠. 거의 16.3%잖아요. 근데 아까 아이돌이나 이런 거 치면 그건 이슈성이 거의 대부분이겠죠. 그런 것도 잘 보시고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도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정보성인지 상업성인지 보면 무선 선풍기 같은 경우는 상업성이 짙은 키워드다라고 보면 되죠. 정보성보다는 상업성이 많은 거예요. 근데 아까 아이돌 같은 경우는 정보성이죠, 대부분. 그럼 뭐 상업적으로 사용할 수 없는 키워드지 않습니까? 그런 비율로 나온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블리키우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오고 굉장히 활용 가치가 높은 사이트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를 많이 하세요. 아까 50-50 아란 키워드 같은 경우는 연관 검색어가 안 떴는데 무선 선풍기는 연관 검색어가 이렇게 많이 뜹니다. 총 20개까지 뜨고요. 결제를 하게 되면 뭐 40개도 보여주고 60개도 보여준다는데 제가 볼 땐 20개면 충분해요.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오는 것들 여기서 검색을 해가지고 쓸만한 게 있다 하면 연관 검색어니까 쓰시면 되고, 연관 검색어를 블로그에 내가 적을 때 내용 속에 같이 넣어주면 좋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블로그 내용에도 넣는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블루키위가 이렇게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무료니까 많이 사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